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여기는 백년농원인데요. 애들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이거는 블랙킹, 진짜 예쁘네요. 마디바 이렇게 이런 거 심어놓은 애들이 진짜 예뻐요. 여기는 너무 예쁘죠. 이것 좀 보세요. 루비도나, 플로렌스, 부케, 제가 사갔던 부케, 집시금, 미리네, 오렌지, 에보니, 메비나, 샬롯, 토스카넬리. 와, 진짜 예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그렇고, 이거 블랙로즈가 다 까망이 싫은데 요거는 약간 붉은빛 나는 까망이고, 요건 자주빛이 나네요. 그죠? 요건 다른 애인데 이렇게 프로스티 철화 아주 귀엽네요. 요거는 이게 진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물이 진짜 작아서 그런지 많이 들었네요. 요거는 이천 원, 용의 발톱인가 그렇고, 요거는 어, 염자, 요거는 우즈모, 요것도 염자, 이게 은월 맞죠? 은월. 야, 여기 천 원짜리 매직잼 골드가, 아, 이거 진짜 합식하면은 어마하게 예쁘겠어요. 다섯 개 합식해도, 어우, 이 색감 좀 보세요. 레티지아인 줄 알았더니 매직잼 골드예요. 어휴, 세상에 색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황홀한 연꽃. 요건 요렇게 다섯 개 딱 다 합식하면 되겠네. 라디칸스도 꽃이 작아도 엄청 달렸네. 이런 아이들 아메치스, 이게 천 원이에요 한 개. 요거는 홍령 에그리원, 요건 연봉. 굉장하죠. 천 원짜리들도. 요런 아이들. 아이시그린인가 이게? 아이시그린 아니겠죠? 아이시그린 맞는데 이것도 천 원짜리가 나왔어? 어머나 세상에. 이거는 몇 군생이에요. 이거는 또 요거 음, 피, 티피인가? 티피 같은데. 요거는 어, 경화 춥스래요. 이게 색깔 진짜 예쁘네요. 크기도 엄청 크고. 와, 진짜 예쁘다.
레티지아가 이게 몇 개가 달린 거야, 한 몸에. 진짜 귀엽고 색깔이 너무 예뻐요. 어머, 정말 꺼내보고 싶, 꺼내봐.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귀여울 수가. 단단해요 또. 웬일이래. 저 이거 보면은 그 룰루랄라님 생각이 나. 그 화분에 딱 맞는 사이즈들이에요. 이런 군생들 이거 보세요. 웬일이야. 이게 다 거기 맞는 사이즈예요. 일반인들은 합식하면 되고 그분은 하나씩 심으면 돼요. 와, 이거는 홍매화 블루엘프. 이거 이름이 미니벨. 음, 복랑이. 여기 레티지아인데 물이 이렇게 많이 들었어? 이거 모닝듀. 모닝듀 사이즈가 엄청 커. 이게 천 원인데 이천 원짜리 같아. 와, 이것도 황홀한 연꽃도 물이 들었어. 얘는 또 요런 아이들. 러블로즈. 요즘에 러블로즈가 쌀 때라서 이때 사다가 합식하면 최고입니다. 이게 천 원이니까. 이거 경화금 레티지아 잼이래. 이거는 또 이거하고 또 색깔이 다르네요. 이것도 천 원이고 이것도 천 원이에요. 이것도 천 원이고. 이게 엄마야, 저 뭐야, 각각 달라. 얼굴들이 헷갈려. 블루엘프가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연봉. 요런 아이들. 요거 또 잊어버렸네. 런연이가 아주 동글동글동글 둥근이 줄이대 뭐냐. 누다 누다 누다. 와, 입전이래. 이렇게 물이 잘 들었네. 이게 천 원인데 어머 세상에. 이건 합식하기도 좋겠어. 목대가 있어서 다섯 개, 세 개 심어놓으면은 진짜 예쁘겠어요. 와, 입전이요. 이건 수. 이거는 뭐 응달에서도 아무렇게나 잘, 잘 크는 수. 여기는 삼천 원씩. 파랑새, 백봉. 와, 연봉. 이게 삼천 원씩인데 사이즈 엄청 커요. 이 오팔리나 보세요. 엄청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요거, 요거 홍포도. 요거는 바위솔들. 바위솔들이 큼직하네요. 이렇게 가격이 이렇습니다. 와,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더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파이어필라. 확실히 파이어필라 색깔 다르죠. <gasps> 요것도 이쁘지만 요것도 엄청나네요. 이게 레드이글이야. 레드이글 이렇게 이쁘네.
러우, 올리비아, 우주목, 세상에 아마빌레, 아, 라자가 이런 아이들 다 팔리고 얼마 안 남았네. 엄청 많았었는데 얘네들. 그죠? 이런 큰 판도를 하나씩 했는데 요것밖에 안 남았어요. 실루엣도 그렇고 많이 지금도 빼갔네. 요거는 개발 선인장. 와, 꽃대 좀 봐. 엄청나네요. 요거는 미니마. 요거는 크리스탈. 아, 크리스탈은 옛날부터 꾸준하게 나와요. 얘는 옛날부터 오래된 아이인데 요것도 미니마도 그렇고. 실루엣 색깔 좀 보세요. 요 선인장들 계절인가봐. 꽃대가 뭐 동그랗게 다 달려 있어요. 요것도 꽃대가 달려 있고, 누브라. 빨갛게 물든 누브라. 이건 선인장이 저기 바이솔인데 예쁘네요. 이런 아이들. 이건 프리티. 벤바디스, 경화금, 노경, 드와프, 도테랑, 도테랑도 실버스타. 손톱이 뭐 엄청나죠. 멘도사. 요건 이름이 생각이 났다 안 났다. 요건 정야. 요건 아주 그냥 몇 개가 달렸는지 모르겠네. 한 몸에. 와, 여섯 개. 얼굴이 여섯 개야. 까라솔하고 요거는 용산 홍옥 연봉 있고요. 부영 노브라. 홍옥이 아주 반짝반짝하네요. 이거는 매직쟁골드. 이건 맵이나 군생인데 이런 것도 군생이라서 데려가서 키우면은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이름이 퍼플 딜라이트. 아메치 아니 복랑이, 염자금, 오팔리나가 있고요.
잠시 조금 다른 쪽으로 좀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요거는 이거는 뭔지 우리 이게 이게 이름이 뭐더라? 어우, 예쁘다. 아, 올리브. 요런 아이들. 라울 있고 백봉이 있고, 여기 올리브라고 하는데 상당히 애가 보랏빛이 나면서 상당히 예뻐요. 보랏빛이 돌아요. 이렇게 올리브. <gasps> 어휴, 이거 흑법사 좀 봐. 진짜 예쁘다 이거. 와, 이거는 추비립스라는데요. 어머나, 추비립스가 이렇게 나왔어? 와, 러우 미니벨, 러우 백봉, 뭐 염자, 이거 미니벨들. 이 러우가 이거 다시 가져온 건가 본데 이거 빨리 가져가세요. 이게 오천 원일 건데 와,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것도. 요거는 얼굴이 많아요. 요건 얼굴이 네 개인데 두 개 다 좋네요. 요건 작은데 물이 잘 들었어요. 염자 금이 있고요. 와, 요거 에그리원 같은데? 와, 이쁜 애들 많다. 누다가 있고, 러우, 백, 빙 둥근이 비추리대, 러블리 로즈, 자보, 미니 우각, 파랑새, 연봉이 뭐 홍포도, 파랑새가 아르제. 요것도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오팔리나, 메비나, 어휴, 부용. 아주 난 러우가 눈에 제일 들어오네요. 사이즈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까라솔 좀 봐. 크기가 뭐 물도 많이 들고 둥근잎 비치우리대 용산이고요. 이거는 음, 생각이 또 안 나죠. 막히죠. 러우. 이렇게 염자들 있고요. 요건 염자가 미니 염자가라서 엄청 물이 잘 들었죠. 요건 옛날 염자들이에요. 이게 옛날 염자들. 이렇게 러우도 있고 드워프, 아르제, 레드콘. 레드콘이 상당히 크다. 멘도사, 퍼플 딜라이트. 요거는 용월. 와, 크다. 아주 수형이 아주 멋진 이렇게. 아우, 이거 좋네. 군생. 오팔리나 군생 같은데? 통통한 게. 잎장이 짧아져서 그렇지? 그쵸? 퍼플 딜라이트가 물이 많이 들었어요. 도테랑 군생이네, 이건. 핑크 프리티가 군색으로 나와 있고요. 오팔리나 군생 맞네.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어, 저게 뭐지? 엄청 크다. 퍼플 딜라이트, 멘도사, 홍옥, 연봉, 어, 라울, 어, 에그리원들, 이렇게 이런 아이들. 기쁜 애들 잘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